고객의 기쁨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물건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하고 고객을 가족처럼 대하는 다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고객이 즐거워하는 모습으로 보람을 찾는 사람들. H마트 전 직원의 마음가짐입니다.
꿈이 한아름 가득한 곳 H마트.
아름답고 평화로운 섬 독도를 알리기 위해 특별 전시회와 특강이 십일월 삼일부터 육일까지 코엠티비 공개홀에서 열립니다. 이번 특별 전시회를 위해 울릉군과 독도박물관으로 구성된 대표단이 시애틀을 방문할 예정이며 독도 고지도와 고문서 삼십 점, 울릉도 및 독도 자연생태 사진 삼십 점이 전시되고 십일월 삼일에는 울릉도와 독도 역사의 새로운 이해라는 제목으로 독도 특강이 실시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번 기회에 아름다운 섬 독도에 관해 궁금증을 풀고 이해하는 계기가 되시길 바랍니다.